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랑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두 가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상스쿨의 탑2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로 우크라이나 사태가 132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돈바스 지역을 거의 점령했으며 우크라이나 전체의 5분의 1을 삼켰다는 말도 나옵니다. 거기에 친러시아 국가인 벨라루스의 참전 가능성도 현실화되며 상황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유럽을 상대로 에너지를 무기화하며 총성 없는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폴란드, 불가리아, 덴마크, 독일 등 러시아산 천연가스 수입이 높은 유럽국들을 대상으로 천연가스 공급 중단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상대적으로 우호적이던 아시아 국가인 일본을 상대로도 에너지를 무기화하는 모습을 보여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일본의 이러한 행보를 보이는 것은 일본의 테러 제재에 대한 보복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일본은 미국에 발맞춰 테러 제재를 잇따라 시행했습니다. 푸틴 대통령 등 주요 인사의 자산 동결과 일부 품목 수출입 금지 그리고 외교관 추방까지 단행했죠. 하지만 극동 지역에서 석유와 천연가스를 러시아와 공동 개발하는 사할린-2 사업은 철수하지 않아 논란이 가중됐습니다. 당시 기시다 일본 총리는 사할린-2 사업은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에 공헌하고 있어 에너지 안보상 대단히 중요한 프로젝트이기에 철수하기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푸틴 대통령이 얼마 전 사할린-2 사업을 러시아의 새 법인에 넘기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따라서 이 사업에 참여한 외국 기업도 새 법인의 지분 참여를 요청할 수 있지만 러시아 정부의 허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원래 일본과 같이 영국의 쉘도 사할린-2 사업을 했지만 테러 제재 시작 당시 철수 의사를 밝혔기에 러시아의 이러한 조치는 나머지 지분을 갖고 있는 일본을 겨냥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러시아에서 수입하는 액화천연가스, LNG 대부분을 이 사업을 통해 들여오는 일본의 약점을 노린 것입니다. 만약 일본이 여기서 퇴출될 경우 가뜩이나 뛰고 있는 전기, 가스 가격이 더 오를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하라 세이지 일본 관방부 장관은 우리나라의 자원에 대한 권익이 훼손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 정밀히 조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대응에 대해서는 현 시점에 답변할 단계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러시아가 보복 조치 수위를 높이는 가운데 일본 정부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한 대응책을 찾는 데 고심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러시아가 한국에는 이러한 조치를 하지 않는 것을 보며 상당히 불쾌감을 드러냅니다. 한국 제품은 병행 수입까지 해주면서 왜 자신들한테만 그런 조치를 시행하냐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본 외신들은 러시아가 한국과 일본 모두 비우호국으로 지정하기는 했으나 양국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가 한국산 전자제품을 병행 수입하는 문제는 앞으로 국제 문제로 대두된다면 미국이 제재를 가해 중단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병행 수입은 그 루트가 상당히 세밀해 단번에 중단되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데다가 병행 수입이라는 것이 합법적으로 수입한 나라에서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명분을 찾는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한국 입장에서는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가 마무리된다면 한국도 관계 정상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괜히 섣부르게 나서기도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자신들이 억울한 일을 당한 것과 마찬가지로 러시아가 한국에도 제재를 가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러시아가 한국 조선사들에 발주했던 선박 계약을 줄줄이 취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22일 업계에 따르면 대우조선해양은 지난 5월 2020년 10월 러시아 선주로부터 수주한 액화천연가스 LNG 운반선 3척 중 한 척을 계약 해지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선주가 건조 대금을 기한 내 지급하지 않았다는 게 이유입니다. 대우조선의 1분기 분기보고서를 보면 러시아 선주에게 수주한 선박은 총 5척 2조 368억 원 규모입니다. 모두 1년 안에 선주에게 인도하는 일정이지만 업계는 대우조선이 나머지 4척 역시 계약 해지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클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중공업과 한국조선해양의 수주 물량까지 합치면 조선 3사의 러시아 수주 물량은 80억 5천만 달러 9조 7천억 원에 이릅니다. 현재 러시아 수주 물량이 가장 많은 삼성중공업은 발주처와 대금 수령 시기를 두고 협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러시아가 한국에 수주했던 LNG 쇄빙선의 계약을 취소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은 러시아가 한국에 제재를 취하는 모습이 아니라고 관계자는 말하는데요. 현재 서방의 제재를 받는 러시아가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 결제망에서 퇴출당해 러시아 선주가 정상적으로 선박 대금을 보낼 수 없기에 이러한 상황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유가 어찌됐든 한국의 조선사들에게 피해가 오는 것은 맞지만 러시아로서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러한 선박 발주 취소가 러시아한테도 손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계약이 취소된 선박들이 단순 LNG선이 아니라 러시아가 북극항로 사업을 하기 위해 필요한 LNG 쇄빙선과 LNG 환적 설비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러시아가 한국의 선박을 필요로 하는 입장인데 제재를 한다면 계약을 취소했다는 일본의 주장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러시아가 북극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 발주한 LNG 쇄빙선과 LNG 환적 설비는 전 세계에서 한국만 건조할 수 있습니다. 한편 러시아가 북극 사업을 위해 발주한 쇄빙선뿐 아니라 일반 LNG선도 현재 세계 각국들은 한국 물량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조선사들의 인력난으로 인도 시기는 점점 밀리는 상황임에도 각국은 한국 조선사들의 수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다른 국가들은 러시아의 계약 취소를 반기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자신들의 차례가 앞당겨졌기 때문이죠. 물론 러시아와 형제 국가라고 하는 중국도 해당 선박을 건조하긴 하지만 만약 중국에 맡겼다가 선박에 문제가 생기면 엄청난 돈만 날릴 수 있습니다. 지난 3일 중국 탐사선이 태풍을 만나 두동강 난 사례가 발생해 중국의 쇄빙선을 발주하면 어떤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는지 여실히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러시아와 중국 양국은 형제 국가라고 하면서도 상당히 불편한 기류가 흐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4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러시아 방문을 요청했으나 시 주석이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푸틴 대통령은 지난달 15일 시 주석과의 전화회담에서 시 주석의 69세 생일을 축하하고서 러시아 방문을 요청했지만 시 주석은 코로나19 대책을 이유로 들면서 가까운 장래에 러시아를 방문하는 것은 곤란하다는 인식을 표명했다고 베이징의 외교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사면임이 사실상 결정된 시 주석은 국내뿐만 아니라 대외 환경의 안정을 함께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러시아를 방문함으로써 미국, 유럽과의 대립을 격화시키는 것을 피하고 싶은 생각인 것 같다고 요미우리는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시진핑의 이러한 행동은 대외적으로 러중 관계가 굳건하지 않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앞서 푸틴 대통령은 올해 2월 4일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을 계기로 중국을 방문해 시 주석과 정상회담을 하고 양국의 협력에 상한은 없다는 공동 성명을 발표했는데 러시아의 요청에 응답하지 않으며 양국 사이에 온도차가 생기는 양상이라고 신문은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시 주석의 러시아 방문 거절이 의아한데요. 중국은 러시아와 미국과 서방을 견제하려 브릭스를 창설했습니다. 그리고 양국의 밀접한 관계는 세계 모든 국가에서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시 주석이 푸틴 대통령의 러시아 방문 제안을 거절한 것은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인 것이죠. 한편 국내 전문가들은 앞에 말했던 러시아의 LNG 선박 계약 취소를 언급하며 러시아가 한국에 보복하기 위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도 한국에 아무런 제재를 안 한다는 보장도 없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주장은 한국의 지리적 특성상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한국은 지리적으로 의지할 국가가 없는 것이 사실이며 북중러에 쌓여있기에 언제든 돌발 상황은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과 같은 위협은 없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주장입니다. 이를 표면적으로 보여줬던 것이 지난 5월 러시아가 천연가스 수출 통제를 핵심으로 하는 특별 경제조치로 일본, 독일, 영국, 미국 등 에너지 관련 기업 31개사를 제재 대상에 포함했지만 한국 기업만 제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산업부는 이번 제재의 핵심은 러시아의 천연가스 수출 통제인 것으로 판단된다며 한국가스공사 등 우리 기업은 31개 제재 대상에서 제외돼 우리나라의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관측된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처럼 러시아는 서방과 일본을 상대로는 거리를 두고 있지만 한국과의 관계는 시간이 흘러 해결되기를 바라는 분위기입니다.
반면 일본을 향해서는 G7 국가라는 이유로 상당히 강한 제재를 하고 있는데 이는 쿠릴열도의 갈등 여파로 보입니다. 일본은 러시아가 혼란한 틈을 타 쿠릴열도를 일본 땅이라고 발표해 러시아의 심기를 건드린 것입니다. 한국은 아직 심각한 상황을 우려할 수준은 아니지만 워낙 국제사회가 급변하고 있어 발빠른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난 2월 말 우크라이나 사태가 시작되자 전 세계 대부분의 기업들은 러시아 시장에서 철수했습니다. 특히 삼성과 애플마저 철수를 하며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뜻밖의 수혜를 입었습니다. 지난달 10일 러시아 최대 이동통신사 MTS에 따르면 5월 러시아 스마트폰 시장에서 샤오미 등 중국 업체들은 70%의 점유율을 차지했습니다. 한편 올해 2월 점유율이 41%, 3월 점유율이 42%를 기록하며 애플 15%를 크게 앞질러온 삼성전자는 러시아 스마트폰 시장에서 압도적 1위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출하 중단으로 사실상 개점 휴업 사태가 시작되며 그 빈자리를 중국 스마트폰 기업들이 차지하게 됐죠. 이처럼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러시아 내 판매 중단을 하며 1위 자리를 지키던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떨어졌는데요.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 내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사라지자 러시아 국민들로부터 불만이 거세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AS 없어도 좋으니 삼성폰만 구입하게 해달라. 우크라이나 사태로 러시아에 대한 국제적인 제재가 계속되면서 러시아 내에 병행 수입 한국산 스마트폰이 등장했습니다. 병행 수입 제품은 정식 수입업체가 아닌 개인이나 일반 업체가 수입해 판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러시아에서 중국폰이 아닌 새 삼성 스마트폰을 사려는 러시아인들의 불만이 날로 커지자 이를 잠재우기 위해 러시아 정부가 삼성 제품 병행 수입이라는 특단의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그런데 병행 수입된 제품은 정식적인 방법으로의 AS를 받을 수 없고 장치 비활성화 위험까지 안고 있어 추후 문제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그런 문제에도 삼성 스마트폰을 사용하려는 러시아인들로 인해 병행 수입폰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편 삼성 병행 수입 스마트폰은 카자흐스탄에서 수입해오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갤럭시 A23, A33, A53 등 중저가 라인 위주입니다. 플래그십 모델이 아님에도 새로운 삼성 스마트폰 구매를 위한 대안이 없어 현재 판매량이 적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현재 러시아에서는 삼성전자의 출하 중단에도 불구하고 병행 수입을 하며 한국 제품을 찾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스마트폰뿐 아니라 한국 음식도 끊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러시아에서 맥도날드가 철수하자 러시아는 브랜드 이름을 브쿠스나 이토치카로 변경하고 재개장했습니다. 32년 전 맥도날드가 처음 문을 열었을 때 줄을 서서 기다렸다는 사르다나 돈스카야는 로이터 통신의 품질 하락 없이 모든 것이 과거와 같아야 한다. 우리는 맥도날드를 사랑하기 때문이다라고 말했으며 이날 매장을 찾은 15살 청소년 세르게이는 맛은 그전과 똑같다. 콜라는 달랐지만 버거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 또한 러시아에서 영업을 시작한 지 15년 만에 사업을 철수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곧바로 대안을 내놓으며 예상 밖으로 맥도날드와 스타벅스 등 서방 기업들의 철수는 러시아에 피해를 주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앞서 삼성폰을 병행 수입한 것처럼 한국 식품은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실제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기업들의 피해가 속출하는 가운데 러시아 현지에서 라면을 생산해 판매하는 HY가 전시 특수를 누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HY는 한국 야쿠르트의 새 이름입니다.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러시아에 대한 서방 국가의 경제 제재가 이어지고 있지만 그동안 현지에서 값싼 생필품인 라면을 판매 중인 HY는 별다른 제재 없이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러시아 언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HY가 판매 중인 라면 수요는 증가했습니다. 현지 매체 프로덕트 투데이는 도시락, 라면 등 주요 식품은 이미 3월 첫째 날부터 대량 구매 건수가 늘었다며 2020년 코로나 당시보다 구매율이 약 6% 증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현지에서 판매 중인 라면값도 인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러시아 매체인 쿠즈바스 온라인이 보도한 내용을 보면 현재 라면 한 봉당 한화 1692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사태 이전에 비해 2배 이상 오른 가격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현지에서 HY가 생산한 라면은 러시아를 포함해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등에 수출될 전망으로 전해졌습니다. HY는 현재 러시아 내 총 2개의 공장을 가동 중이며 올해 상반기엔 약 200억 원을 들여 세 번째 현지 공장도 증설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1997년 블라디보스토크에 현지 사무소를 개설하며 수출을 본격화한 HY는 사업이 커지면서 모스크바 현지 사무소를 1997년 개설했고 2000년대 라면 판매량은 연간 2억 개에 육박했습니다. 재무제표상으로도 러시아 현지 라면 사업은 HY의 수익과 직결되는 효자 상품인데요. 연결 감사보고서에 나타난 도시락 리자 매출액은 2018년 432억 원을 달성했으며 2019년 516억 원, 2020년엔 543억 원으로 해마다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 사태는 매출 상승으로 직결될 전망이라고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HY의 현재 러시아 내 두 개의 현지 공장에는 현재 각각 약 550명, 450명의 직원이 근무 중이며 사업 철수 계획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런데 HY의 러시아 사업은 맥도날드, 스타벅스 등 글로벌 기업들이 러시아 내 사업 철수를 추진하는 것과 상반되는 모습입니다. 이에 전 세계적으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 동참 물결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HY가 버티기로 특수를 누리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한편 러시아의 혼란스러운 상황에도 사업을 이어나가는 기업은 HY뿐이 아닙니다.
오리온, 롯데제과, 롯데칠성음료, 팔도, KT&G 등 러시아에 진출한 국내 식품 기업에서는 별다른 움직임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리온은 지난해 러시아 법인 매출 1,170억 원으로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매출이 2년 만에 400억 원 가까이 상승하는 등 현지화에 성공했다는 평이 나옵니다. 2006년 트베리 공장, 2008년 노보 공장에 이어 올해 크립조바 공장을 건설 중이며 체리 등 잼을 활용해 만든 12종의 초코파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롯데제과도 초코파이를 팔아 지난해 연매출 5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칼루가주의 공장 한 곳을 운영 중이며 올해 초 340억 원을 투자해 초코파이 생산 라인 창고를 증축했습니다. 더불어 상반기에는 몽쉘도 러시아 현지 생산 및 판매에 나설 계획입니다. 롯데칠성은 밀키스를 국내에서 생산해 러시아에 수출합니다. 현지인 입맛에 맞춘 7종의 제품으로 30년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러시아에서 사업을 이어오고 있지만 언제 상황이 급변할지 몰라 국내 식품 기업들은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안정적으로 구축한 내수 생산과 소비 인프라, 수십 년에 걸쳐 쌓은 긍정적인 입지와 이미지, 현지 내 높은 인기 등을 근거로 쉽게 철수 및 중단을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한편 러시아에서는 도시락 라면과 초코파이 등 생필품 간식과 더불어 포기하지 못하는 한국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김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인 지금도 러시아에선 한국 김의 수출 성장세가 뚜렷합니다. 한국 김수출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러시아 김 수출 실적은 4,699만 달러로 2020년에 비해 50.8%가량 늘었습니다. 수출액으로 따지면 미국과 중국, 일본에 이은 4위 수출국입니다. 전쟁도 러시아의 김사랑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올해 들어 2월 말까지 러시아 김 수출 실적은 650만 달러였는데요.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인 3월과 4월에는 각각 186만 달러, 152만 달러를 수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수출액이 절반가량 줄긴 했지만 러시아로부터 주문은 끊이지 않고 들어오고 있다고 언론은 전했습니다. 특히 마른김 수출 증가가 눈에 띄는데요. 올해 들어 러시아에 대한 마른김 수출은 32만 1,737kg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30만 7,231kg보다 4.7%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3, 4월 우크라이나 사태 영향에도 오히려 물량이 늘어난 것입니다. 러시아의 마른김 수출 증가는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보통 조미김의 수출이 일반적인데 마른김의 수출 증가는 본인들의 입맛에 맞게 김을 요리해 먹는 김 생태계가 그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한국김수출협회 최병락 부장은 러시아에서 한류 영향 등으로 한국식 김밥이 최근 들어 인기가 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러시아 업체들과 신뢰관계는 유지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 사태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는 건 사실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김은 우리나라 농수산식품 전체를 통틀어 압도적 수출 1위의 효자 식품입니다. 지난해 김 수출액은 8,896억 원으로 연간 수출 1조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수출 2위인 참치와의 격차를 해마다 크게 벌리면서 바다의 반도체라는 별명도 얻었습니다. 이어 해양수산부는 한류 확산 영향으로 포르투갈과 키프로스, 부탄 등까지 수출 시장이 확대돼 2021년 말 기준 세계 114개국으로 한국 김이 수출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서방의 대러 제재가 계속되고 있지만 한국의 식품들은 러시아에서 여전히 인기 식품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에 시장 다변화에 나서야 하지만 러시아 내에서 한국 음식에 계속되는 인기와 삼성 스마트폰을 병행 수입하는 모습은 상당히 놀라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